누구나 기억해야 할 삶의 지혜 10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지혜가 스며듭니다. 첫 번째, 웃음. 웃음은 돈 들지 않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두 번째, 미소. 미소는 말보다 강력한 언어입니다. 세 번째, 수면. 잠은 우리 몸을 회복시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네 번째, 심호흡. 깊게 숨 쉬는 것이 스트레스를 가장 빠르게 해소합니다. 다섯 번째, 걷기. 매일 걷는 것만큼 좋은 운동은 없습니다. 여섯 번째, 햇빛. 햇빛은 자연이 주는 가장 좋은 에너지입니다. 일곱 번째, 끓인 물. 깨끗하게 끓인 물이 가장 좋은 음료수입니다. 여덟 번째, 소식. 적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은 장수 비결입니다. 아홉 번째, 소박함. 소박하게 사는 것이 진짜 행복의 비결입니다. 열 번째, 믿음. 서로를 믿는 것이 가장 큰 사랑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은 이렇게 단순한 것들에서 시작됩니다.